여러분, 암 예방 막연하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오늘은 꾸준히 먹으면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항산화 식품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토마토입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둘째, 마늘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항염 작용과 함께 암세포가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셋째, 브로콜리입니다. 설포라판 성분이 풍부해 발암물질의 활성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넷째, 당근입니다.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해 노화를 늦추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마지막 다섯째, 양파입니다. 양파의 케르세틴 성분은 염증을 막아주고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식단으로 암을 이겨내는 힘을 키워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식품들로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세요. 여러분만의 건강관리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괜찮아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